여러분, 토익 문제를 어떻게 푸는 게 가장 이상적인 방법일까? 좀 전에 여러분들 풀었던 백일 번에서 백사십육 번 있잖아. 이거 어떻게 푸는 게 가장 이상적인 풀이법이야? 나는 백일 번부터 백사십육 번까지 아무 생각 없이 주절주절 막 읽으면은 무슨 말인지 다 이해가 가요. 나는 해석이 완벽하게 된다. 그리고 에이비씨디 보기에 있는 단어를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주절주절 해석하면은 해석상 제일 좋은 정답이 보기에 보여. 그래서 그냥 걔를 찍으면 돼. 여러분, 근데 이건 너무 이상적인 얘기예요. 맞죠? 이제 현실적인 얘기를 하자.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전에 풀었던 백일 번에서 백사십육 번 있잖아. 파트 오, 육을 어떻게 하면 현실적으로 가장 빠르고 효과적으로 풀 수 있을까? 우선 해석이 필요 없는 문제는 해석을 안 하고 풀면 돼요. 여러분들이 백일 번에서 백사십육 번 아무 생각 없이 주절주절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석해서 풀잖아. 그러면 토익은 시간 내에 문제를 다 풀 수 없어. 여러분, 토익시험 자체가 백일 번부터 이백 번까지 그 문제지에 주어져 있는 모든 문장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석해서 풀면 시간 내에 다 풀 수 없게끔 문제가 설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읽으면서 막 풀다 보면은 나중에 종료 시간 오 분 남았습니다 멘트가 나와. 그때 여러분들 상태 어때? 어, 그때 한 백칠십 몇 번 풀고 있다. 빨리 풀었어도 한 백팔십 몇 번 풀고 있어. 뒤에 한 스무 문제 남아있는데 종료 시간 오 분 남았다고 방송이 나와. 그래서 막판에 좀 적게 찍고 나오는 사람들이 한 열 문제 찍고 나와요. 많이 찍고 나오는 사람들은 한 이십, 삼십 문제 찍고 나와. 토익은 시간 내에 문제를 다 구경도 할 수 없는 시험이야. 그러면 어떻게 풀어야 될까? 해석을 할 필요가 없는 문제는 해석을 안 해야지. 그리고 해석을 꼭 해야만 되는 문제만 해석해서 풀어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만 시간 내에 겨우 다 풀 수 있어. 이해했지? 그러면 우선 지금부터는 내가 해석하지 않고 일 초 만에 정답을 찾을 수 있는 일 초 문제부터 정리해 줄게요. 여러분들은 문제지랑 필기노트를 양쪽에 펼칩니다. 백육 번 넘어가. 백육 번 형광펜 꺼냅니다. 빈칸 뒤에 accessible 통째로 색칠하자. accessible. 어, 생각해봐. 아이블이가 형용사 접미사, 맞지? access, 접근하다, 이용하다. able 붙여서 accessible, 접근 가능한, 이용 가능한. 자, 형용사 앞에 빈칸, 형용사를 꾸미는 뭐 넣을까? 부사. 형용사를 꾸미는 게 부사잖아. 백육 번 골라. 어, B번에 easily 통째로 색칠해. B번 easily.
백육 번은 부사 플러스 형용사의 collocation 외웁니다. Easily accessible. 접근성이 좋다. 쉽게 접근할 수 있다. Easily accessible. 자, 필기노트 봐. 필기노트 백육 번, 백십사 번, 백이십삼 번 일 초 문제 부사라 돼 있잖아. 자, 문제 일 번 봐. 동그라미 일 번. 비동사랑 형용사, ing, pp 사이의 빈칸. 방금 풀었던 문제가 이 문제야. 여러분 백육 번 다시 봐. 빈칸 앞에 not 앞에 is 색칠해. 백육 번. 빈칸 앞에 is. 여러분 not에다가 가로가로. Not은 부사. Not의 품사가 부사입니다. 부사는 문장의 필수 성분이 아니다. Not은 지워버려. 빈칸 앞에 부사 있으면 부사는 지운다. 그럼 백육 번 is 빈칸 accessible. 뭔지 알겠지? 비동사랑 형용사, ing, pp 사이의 빈칸, 형용사를 꾸미는 부사 자리. 맞잖아. 여러분 백십사 번 넘어가. 여러분 백십사 번 their seats. 여러분 their seats에다 쫙 밑줄. Their seats. 자, 이제 출제도 말해줄게. Take 타동사, their seats 목적어, 좌석에 앉게끔 승객들한테 요구하다. 타동사 플러스 목적어 오른쪽에 빈칸 치면 타동사를 꾸미는 부사를 목적어 뒤에 붙여. Take를 꾸미는 부사를 seats 목적어 뒤에다 붙인다고. 결국 take를 꾸미는 부사 붙여봐. 어, C번에 quickly 색칠해. Quickly. 여러분 C번 옆에다가 구십 퍼센트 정답을 적어. C번 옆에 구십 퍼센트 정답. 자, 이 얘기는 나중에 할게. 필기노트 다시 봐. 필기노트 일 초 문제 부사에서 여러분 동그라미 오 번 봅니다. 문제 동그라미 오 번. 타동사 플러스 목적어 덩어리 오른쪽에 빈칸 또는 타동사 플러스 목적어 덩어리 왼쪽에 빈칸 치면 타동사를 꾸미는 부사를 타동사 플러스 목적어 덩어리 앞뒤에다가 붙여. 그래서 방금은 take 타동사, their seats 목적어. 이해했어? 타동사 플러스 목적어 오른쪽에 quickly 넣었잖아. 여러분 그럼 문제 수정할게. 여러분 백십사 번 다시 봐. 여러분 백십사 번은 타동사 플러스 목적어 오른쪽에 빈칸 쳤잖아. 타동사 플러스 목적어 왼쪽에 빈칸 치자. 어디다 빈칸 치면 돼? to랑 take 사이에. To 빈칸 take their seats. 그렇게 출제해도 정답은 quickly. 알아들었어? Quickly take their seats. 그것도 맞고 take their seats quickly도 맞다고. 됐지? 두 가지 형태 기억해. 여러분 백이십삼 번 넘어가.
백이십삼 번은 customer 주어 believe 동사, 고객이 믿었다. 주어 동사 사이에 빈칸. 여러분, 주어 동사 사이에 빈칸 치면 동사를 꾸미는 부사를 주어 동사 사이에 끼웠어. 골라. 어, ly 붙어있는 게 부사잖아. 골라. A번, A번 넣어봐. The customer mistakenly believe. 고객이 실수로 믿었다. 의역하면은 착각했다. 오해했다. 맞지? 잘못 생각했다. 이해했지? 여러분, 필기노트 다시 봐. 일 초 문제 부사에서 문제 동그라미 이 번 봐. 문제 동그라미 이 번 주어 동사 사이에 빈칸. 알겠지? 주어 동사 사이에 빈칸 치면은 동사를 꾸미는 부사를 주어 동사 사이에 끼워 넣어. 여러분, 동그라미 삼 번 봐. 동그라미 삼 번 형용사, ing, 피피가 명사를 꾸미고 있고 그 형용사 플러스 명사 앞에 빈칸, 형용사를 꾸미는 부사. 이해가지? 자, 동그라미 사 번 봐. 조동사랑 본동사 사이에 빈칸 치면 부사 넣기 문제거든. 자, 여러분들 알고 있는 조동사 불러봐. 어, 맞지? Will, can, may, should, must. 조동사랑 동사 원형 사이에 빈칸 치면 부사 집어넣어. 여러분, 완료 시제 have pp, has pp, have pp. 완료 시제에서 have도 조동사, 피피가 본동사. 그 조동사, 본동사 사이 빈칸 치면 부사 끼워 넣어. 여러분, 이런 문제가 매달마다 최소 세 문제. 자, 내가 가져온 문제지에서는 세 문제가 출제됐고 최대 네다섯 문제까지도 출제됩니다. 부사 넣기 문제가 엄청 자주 나오니까 얘네들 다 챙겨. 자, 근데 우리는 백십사 번을 다시 돌아가. 여러분, 백십사 번 꺼내놓고 필기노트. 필기노트 첫 번째 페이지 왼쪽 제일 밑에 봐. 어, 그러니까 그 백십사 번 일 초 문제라 돼 있는 거. 여러분, 나랑 한두 달 나랑 같이 공부하면 나한테 이 얘기를 수십 번 반복해서 듣습니다. 여러분, 토익은 천구백팔십이 년에 국내에 도입돼서 사십사 년째 시행되고 있는 역사가 깊은 시험이야. 여러분, 사십사 년간 토익 문제를 계속 출제했다 생각해봐. 기출문제가 수십만 개의 기출문제가 쌓여있어. 그러면 수십만 개의 기출문제를 백지 상태에서 매번 이백 문제를 새롭게 출제하는 게 아니고 예전에 냈던 문제를 반복해서 또 출제해. 토익에서 묻고자 하는 핵심적인 단어와 표현에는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똑같은 단어를 수십 번, 수백 번 반복해서 정답으로 출제합니다. 자, 필기노트 백십사 번 일 초 문제 구십 퍼센트 열 번 나오면 아홉 번 정답되는 빈출 정답 부사 외워. Clearly, securely, frequently, temporarily, quickly, rapidly가 있으면 구십 퍼센트 열 번 나오면 아홉 번 정답. 자, 외우자. Clearly, clearly가 뭐야? 분명하게, 명확하게, 확실하게, 틀림없이. 맞지? Clearly. 어, secure는 safe의 동의어입니다. Safe, secure, 안전한. 그러면 securely, 안전하게, 확실하게, 단단하게.
어, frequent, 빈번한. 맞지? frequent, ly 붙여서 frequently, 자주, 빈번하게, 종종. temporarily, 잠정적으로, 임시로. 여러분, quickly, rapidly, 빠르게. 얘네들이 보기 있으면 열 번 나오면 아홉 번 정답. 여러분, 백십사 번 다시 봐. 내가 이번 달 토익 시험 치러 가서 백십사 번을 문제지에서 만났다. 잘 몰라도 C번을 골라. 보기 속에 quickly가 있으면 정답이야. 됐지?